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서 경기도 용인 내 전원주택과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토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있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입니다. 2019년 지금 이제 4월이 시작되는 아침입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일대는 일단은 2019년에 들어와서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자들한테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는데, 그게 바로 SK하이닉스가 135만 평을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 독성리 주변으로 해서 이제 확정이 됨과 동시에, 그러다 보니까 국가나 시도지사는 부동산 거래질서의 문란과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게 상승될 우려가 있는 지역에 대해서는 뭐예요? 토지거래 허가 지역을 지정할 수가 있어서 3월 23일 얼마 전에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전체 일대가 이제 그 토지거래 허가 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 용인시 원삼면 일대에 그렇게 서울에서 또는 각 지방에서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요즘은 이제 그 서서히 이제 숨을 좀 죽이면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고 할까요? 자, 그래서 오늘 용인시 그 처인구 원삼면 일대 그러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촬영에 임하였습니다. 자, 저는 그 어제죠. 어제 원삼 면사무소를 가봤습니다. 원삼 면사무소를 가본 이유는 뭐냐면은 SK하이닉스 135만 평이 그 개발되는 이 바운더리 굉장히 관심의 대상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135만 평의 이 바운더리가 확정이 돼서 면사무소에서 그것을 이제 공람을 하기에 저 역시도 관심이 있어서 한번 가봤는데 한 40, 50명의 지역 주민과 거기에 또 토지 소유자들이 면사무소를 상대로 해서 많은 그런 컴플레인하는 것을 직접 봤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내용을 거기에서 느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사진이라든지 그런 것을 이제 찍을 수 없도록 매물을 못하게끔 면사무소에서 이제 보안은 철저히 하지만은, 그래도 내 땅이 수용되는데 무슨 이런 것을 사진을 못 찍게 하느냐 하는 일부의 그 원주민 또는 토지 소유자들의 그런 불평 속에서 몇 분은 사진을 찍어간 것도 이제 보기는 봤다만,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바운더리가 어느 정도 확정이 돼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의가 있다면 이런 열람을 하고 이의가 있으면은 이제 열람 신청을, 이거 이의 신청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번 달 4월 22일까지 이 신청하게 되어 있으니까 토지 소유자라든지 또는 그쪽 주변에 SK 하이닉스와 관련이 되신 분들은 면사무소나 또는 용인시청에 가서 열람을 하신 다음에 이 신청을 하셔도 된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이제 어느 정도 그 135만 평이 개발되는 SK 하이닉스의 바운더리가 이제 정해져 있으니까 여기 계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김형선 박사의 그 투자 연구소와 같이 발을 맞추어서 거기에 따른 수용이라든지 또는 그 대토 문제라든지 또는 공시지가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양도소득세 문제, 해야 될 일이 앞으로 많이 산적해 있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변호사, 감정평가사, 그 다음에 법무사, 그 다음에 세무사, 교수, 박사들로 자문위원단을 만들어서 135만 평이 개발되는 SK 하이닉스에 수용되는 그런 그 원주민과 토지 소유자들을 위해서 원스톱 시스템으로 토탈 컨설팅을 지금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수용되는 부분들 또는 수용에 관련된 수많은 여러 가지 질문사항들이 많이 있을 거니까 거기에 대한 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밑에 자막에 제가 전화번호를 연결을 해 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그 연락을 주시면 저희 전문가, 변호사, 감정평가사, 세무사, 교수, 부동산학 박사들이 모여서 여러분들에게 최적의 그러한 수용에 관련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대안을 만들 수 있는 것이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니까 언제라도 찾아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에게 답변할 수 있도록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아침 영상 그 연구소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항시 건강하시면서 2019년도에 경제적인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